무재칠시, 그러니까 무재칠시라는 내용은 재물이 없는 상태에서 보시하여 복을 만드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곱 가지 재물이 없이 복을 짓는, 보시를 하는 것. 이 내용은 잡보장경에 나오는 이제 부처님의 말씀으로 되어 있어요. 재물이 없어도 남을 도울 수가 있다는 말로, 이 말은 어떤 사람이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고 빈 털터리가 되어서 하루는 붓다를 찾아가게 되는데, 이 부처님께서 부처님 앞에 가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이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그것은 이렇게 물어보니까 부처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것은 그대가 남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그 사람이 그래요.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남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도대체 무엇을 준다는 말씀입니까? 이 내용 한번 보십시다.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남에게 줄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도대체 무엇을 주는 보시행을 하라는 말씀입니까? 라고 얘기하죠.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정말 베푸는 보시행을 해서 복을 짓고 싶은데 가진 게 없어요. 가진 게 <laughs> 없어가지고 복을 지을 수가 없어. 그렇게 이제 그런 상황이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부처님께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재물이 없어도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가 있다. 근데 이 일곱 가지뿐만 있는 게 아니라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재물이 없어도 베푸는 보시, 베푸는 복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이 실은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있어요. 이제 그 중에 일곱 가지를 부처님께서 설명을 해주신 거죠. 한번 볼까요? 첫째, 화안시. 첫째는 화안시라고 해서 얼굴에 화색을 띠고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대하는 것이다. 이게 복을 짓는 거예요. 돈 하나도 안 들잖아요. 두 번째 복 짓는 거, 돈 없이 복을 짓는 거, 뭐 방법, 언사시. 말로써 베푸는 것이다. 칭찬하는 말, 위로하는 말, 양보하는 말, 부드러운 말, 그리고 응원하는 말로 남을 도울 수가 있다.
돈 없이 복을 지을 수 있는 세 번째, 심시. 어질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이다. 이제 여기 경전에서는 사람을 대하는 것으로 나오는데 저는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하고 싶어요. 어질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뭇중생들, 모든 중생들, 사람을 포함한 육도 중생 모두를 대하는 것이다. 자비스러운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사람들에게, 중생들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에 마음으로 베푸는 것이 된다. 예, 돈 없이, 재물이 없이 복을 지을 수 있는 네 번째, 안시. 부드럽고 편안한 눈빛으로 사람과 중생들을 대하는 것이다. 안온한 눈빛 하나만으로도 남을 돕는 것, 중생들을 돕는 것이 된다. 다섯 번째, 돈 없이 재물이 없이 짓는 복이에요. 다섯 번째, 신시다. 몸으로 베푸는 것을 신시라고 한다. 남의 짐을 들어준다든가 사람을 만나면 공손하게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것도 몸으로써 남을 돕는 것이다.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무중생들, 예, 지나가다가 나무가 있어요. 나무야 안녕 하고 그 나무에 대한 아주 사랑스러운 마음을 내서 액션을 취해주는 것조차도 실은 큰 복을 짓는 것이 된다. 여섯 번째, 상좌시. 예, 자리를 남에게 양보하는 것도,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도, 그리고 길냥이들, 유기견들 춥고 배고플 때 먹이주기도 하고, 또 잠자리 같은 것도 제공해주는 것, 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무중생들에게 어떠한 편안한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 예, 그런 것 또한 큰 복을 짓는 것이고 남을 돕는, 중생을 돕는 일이다. 그 다음에 돈 없이 재물 없이 복을 짓는 방법 일곱 번째, 방사시. 예. 예. 이 또는 찰시라고 하는데, 잘 곳이 없는 사람에게 머물 장소를 제공하는 것도 남을 돕는 일이다. 예, 있죠? 예, 잠자리 같은 거, 예, 추운 겨울 나게, 예, 유기견이나 길냥이들에게 추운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예, 잠자리를 제공해 주는 거, 또는 예, 야생 새들이 예, 잘 생활할 수 있고 새끼를 알을 낳아서 새끼를 부화해서 잘 길러서 성장시켜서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새 집 같은 것을 지어서 제공해 주는 것도 돼요. 또 사람들에게 잘 곳이 없는 사람에게 잠자리를 제공해 주는 거. 이런 거 다 돈 없어도 가능해요. 예, 그렇죠? 재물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예, 이 찰시, 묻지 않고 상대의 속을 헤아려 주는 것을 말한다. 예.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의 마음을 동조해주고, 이안을 삼는 말을 해주고, 그런 것 또한 재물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지을 수 있는 큰 복입니다. 예, 부처님께서 이렇게 돈이 없어도 남을 도울 수 있는 대표적인 7가지를 알려주셨답니다. 이거 활용하시면 복 짓는 거잖아요. 예, 복이 된다라는 건 뭐예요? 복을 만든다라는 것은 내 삶의 자유와 행복, 행복한 삶의 재료가 되죠. 원인이 되죠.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